체육교육학과도 포함되나요? 네, 체육교육학과도 이게 체교과가요. 체교과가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갈 수 있는 학과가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체육교육학과 같은 경우 일단은 학업 성적, 그러니까 일단 이게 사범대 라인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학업적인 성격도 좀 학업에 대한 성격도 좀 있어야 되고요. 체육에 대한 마인드, 이런 그런데 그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요. 교육에 대한 마인드가 있어야 됩니다. 그 교육의 안에 마인드 중에 뭐가 필요하냐면 인성 마인드가 좀 필요해요. 그러니까 체육교육 같은 경우도 실기가 있을 뿐이지 이 준비시킬 때는 사범대 준비시키는 아이들이랑 거의 비슷하게 저희는 준비시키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체육교육, 그러니까 교육자가 빠지면은 모르겠는데 교육자가 들어가면은 인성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어떤 리더적인 형성들, 그리고 아이들에게 뭐 이런 학업에 대한 부분, 이런 것들이 좀 조화롭게 형성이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체육과도 사범대라고 보셔야 돼요. 대신 실기가 있죠. 그리고 체육이나 혹시 주변에요, 이런 아이들이 있으면, 아니면 이런 아이를 데리고 있는 학부모님이 있으면요, 꼭 말씀 좀 해주세요. 어차피 체육교육, 어차피 체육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, 우리 아이는 공부를 너무 못해. <laughs> 우리 공부를 너무 못해가지고, 체육시키려고 그러지 마십시오. 이제는 미대나 체대는 공부 못하면 선발하지 않습니다. 생각보다 쉽지 않으세요. 이게 체대나 미대가요, 이제는 일반계 아이들, 그러니까 이 문과, 일반 문과나 자연계 아이들보다 준비하는 게 그렇게 넉넉하지 않으십니다. 거기다가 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실기 점점 점점 없어지는 추세잖아요. 체대도요, 이제는 성적이 어느 정도 되지 않으면 아이들을 선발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공부 못한다고 도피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. 공부 못해서 도피할 수 있는 곳은 음악입니다. <laughs> 그쪽으로 보내세요. 아이가 화공 지망하는데 내신이 수학, 과학만 잘 나오고 나머지는 그닥이에요. 수학, 과학만 가지고는 안 되겠죠? 되긴 하는데요. <laughs>